자, 다음은 이제 유튜브 영상을 퍼오는 법을 이제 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이런 영상을 들어가서
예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공스킨 콜라겐 부스터 앰플인데.
여기 보면 이제 공유 퍼가기라고 있죠. 여기 이제 이 iframe 태그로 이 영상 이제 플레이어 전체를 이제 퍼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영상 링크까지 다 걸려 있고 이렇게 이제 나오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옵션들이 이제 걸려 있는데 이런 걸 이제 전체 화면 허용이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게 전체 화면이 되는데 만약 이거 뺀다 면 이제 안 되겠죠. 이제 해제가 됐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iframe으로 영상을 퍼올 수가 있습니다. 이제.